이었더라. 아멘. 일월 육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사 절부터 마지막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장자권과 팥죽 한 그릇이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너무 유명하지요. 아브라함의 약속의 자식 이삭이 결혼하고도 이십여 년이 가까이 되도록 자식이 없었어요. 이삭이 하나님 앞에 자식을 위해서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이삭의 아내 리브가의 태에 쌍둥이를 넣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이삭이 육십 살이 되던 해에 출산을 합니다. 첫째는 몸이 붉어서 에서라 이렇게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둘째는 형의 발꿈치를 잡고 태어나서 야곱이라 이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 발꿈치를 잡고 나왔다 이 말은 좀 더 정확하게 번역하자면 장단지를 걸어 넘어뜨렸다 이 말이에요. 우리말로 짠지 걸어 넘겨드렸다 이 말 있죠. 발을 걸어 넘긴 자 이런 의미죠. 그러니까 야곱은 에서의 발을 걸어 넘긴 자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에서는 활발하게 사냥을 좋아했고 야곱은 조용한 성격이라 집에서 어머니를 도우면서 집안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느 날 에서가 하루 종일 사냥을 하고 돌아와 보니 집에 팥죽을 끓이는 냄새가 진동했습니다. 배가 고팠던 에서가 냄새를 쫓아가 봅니다. 아, 그랬더니 야곱이 팥죽을 쑤고 있었습니다. 야, 배가 고팠는데 마침 잘 됐다. 팥죽 한 그릇 먹자. 그러자 기다렸다는 듯이 야곱이 공짜가 어딨냐? 형의 장자권을 나한테 팔아라. 그러면 내가 팥죽을 한 그릇 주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에서가 얼른 맞장구를 치죠. 야, 내가 뭐 배고파 죽겠는데 이 장자 명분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겠냐? 너 가져라. 장자 명분은 너 갖고 나한테 팥죽을 다오. 그래서 어, 에서는 야곱이 내미는 그 팥죽을 허겁지겁 어, 받아 먹었습니다. 얼마나 맛있었겠습니까? 그렇게 형으로부터 장자권을 얻은 이 야곱은 나중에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그 장자가 받아야 될 축복을 다 받아내는 그런 삶을 살고, 어, 에서는 그 장자권을 잃어버려서 장자의 축복을 받지 못했다 하는 이야기죠. 당시 족장시대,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이 고대 근동의 이 족장시대에 이 장자권은 아주 특별한 의미를 가졌습니다. 장자는 가족의 지도자 역할을 감당했고요. 아버지의 권위와 재산을 고스란히 다 이어받는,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권위와 그 재산을 고스란히 이어받는 그런 사람이 장자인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 가문의 명맥을 유지하고 가족의 영적이고 경제적인 중심, 계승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장자권은 그 가정의 리더, 그 가문의 계통을 이어서 그 가정의 지도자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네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을 것이다 하는 그 복, 그리고 어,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거라는 그 복을 아들 이삭을 통해서 주신단 말이죠. 그 아들 이삭을 통해서 주신 그 모든 영적이고 또 세상적인 권한을 누가 승계한단 말이에요? 장자가 승계한단 말이에요. 장자가. 그런데 이 에서가 그 장자의 그 명분을, 특권을 가볍게 여겨버렸다 하는 것이죠. 이것이 성경 구속사에서는 이 장자의 명분이 어떻게 뒤로 발전하냐면, 장자권이라는 말은 여기서 지금 처음 나와요. 앞에는 장자권이라는 말이 나오지 않는데 여기서 처음 나와서 이 장자의 이 권세, 특별한 이 권리가 어떻게 계속 이어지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애굽을 진노하시고 그들의 장자를 다 죽입니다. 처음 태어난 것들, 초태생, 장자를 다 죽일 때 이스라엘의 장자는 죽지 않아요. 무엇으로 죽지 않죠? 어린 양의 피, 그 양의 피로 인해서 장자는 다 살림을 받고 그 덕분에 이스라엘은 출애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장자를 모두 죽이던 그 하나님의 심판이 어린 양으로 말미암아, 어린 양의 그 피로 말미암아 장자가 살아난 그 이야기를 가지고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들은 나의 장자다, 이렇게 말을 해요. 너희들은 나의 장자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죄악된 백성들을 구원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내시는 그 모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장자에게로 넘어가는 그 놀라운 은혜를 이런 그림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장자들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장자로 선택하시고, 그리고 그 장자를 대신해서 레위인을 구별해 놓고 그들로 하여금 제사장과 성전을 섬기는 일꾼으로 세워놓습니다. 그러니까 이 장자권은 곧 제사장권을 의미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는 특권을 가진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을 드나드는 특권을, 이게 장자의 에, 특권이란 말이죠. 이 아브라함 가문에서 장자권은 그래서 메시아, 곧 여자의 후손으로 오시는 그 그리스도의 혈통을 이어가는 그런 권리로, 그런 특별한 권리로 성경이 계속 이것을 엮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장자권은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서 유다로 이어지고 그 유다의 혈통에서 이스라엘의 왕위가 계승되고 그 이스라엘의 왕위를 통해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맏아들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장자의 명분을 고스란히 이어갖고 나온 하나님의 맏아들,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 속에서 등장한 장자권이 가지고 있는 구속사의 맥락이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이 야곱과 에서의 이 팥죽과 장자권을 맞바꾼 이 이야기는 우리가 자칫하면 성경의 이 의미와 반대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종종 그렇게 설교하는 목사님들도 더러 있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예컨대 에서가 장자권을 경홀히 여기고 팥죽을 먹은 것처럼 장자권을 경홀히 여기지 말고 우리는 야곱처럼 장자권을 얻으려고 몸부림을 쳐야 된다, 이렇게 설교를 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습니다. 요게 성경을 자꾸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석하고 인간적인 관점으로 자꾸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 인본주의적 해석이라 이렇게 말하죠. 지금 이 야곱과 에서의 이 이야기는 장자권을 얻으려고 애를 써라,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장자권을 얻으려고 몸부림을 쳐야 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말이에요. 야곱과 에서는 이미 태중에서 선택된, 에, 선택이 갈린 사람이에요. 그래서 에서는 버려짐을 당하고 야곱은 선택받은 사람으로 태중에서 이미 하나님의 그 선택이 결정되었죠. 그래서 요 야곱과 에서는 출생하면서 이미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과 하나님의 버려짐을 당한 백성으로 나뉘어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이, 이, 에, 버려짐을 당, 한쪽은 버려짐을 당하고 한쪽은 선택된 그 백성의 삶의 모습이 어떤 것이냐, 이걸 말하려고 그러는 게 지금 오늘 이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버려짐을 당한, 하나님의 선택을 받지 못하고 버려짐을 당한 에서는 그의 삶이 어떻게 했어요? 예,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것은 관심이 없어요.
오로지 그의 관심은 눈에 보이는 것에 집중돼 있고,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으로 자기를 즐겁게 하고 자기를 배부르게 하고 눈에 보이는 사냥감을 잡아서 아버지를 기쁘게 하는 그런 삶을 사는 그가 에서의 삶이에요. 야곱은 비록 장자로 태어나지는 못했지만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이 장자의 명분, 이것을 굉장히 소중히 여기고 중요하게 여겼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은 이 땅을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야 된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보면서 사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을 붙들려고 그것을 얻으려고 그것을 취하려고 애쓰는 삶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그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을 바라보며 사는 것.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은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의 증거라. 믿음이 뭐예요? 내가 바라고 소망하는 것들의 진짜 모습, 그게 믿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에서는 늘 눈에 보이는 것을 얻으려고 몸부림쳤고, 야곱은 내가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그러나 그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처럼 여기고 살았단 말이에요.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언약을 보는 것처럼 여기고 사는 삶을 믿음이라 이렇게 말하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으로 살 때 이제 우리는 뭐에 집중하며 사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이 물질을 붙들고 물질에 의지하고 이것을 세상 것에 의지해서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언약, 약속, 그 약속을 붙들고 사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그 얘기를 지금 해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의 삶의 특징이고 선택받지 못한 자의 삶의 모습인 거예요. 이 사건을 가장 정확하게 아주 분명하게 해석해주는 성경이 있어요. 그 성경이 바로 히브리서 십이 장이에요. 히브리서 십이 장. 히브리서 공부할 때 귀가 따갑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게 있죠. 히브리서는 유대인으로 태어나가지고 그 성전 율법 종교를 붙들고 살다가 어느 날 예수를 만나가지고 이제 개종을 해서 예수 믿는 사람이 된 유대인들, 그들을 위해서 쓴 편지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어느 날, 어, 이 유대인으로 태어나가지고 사도 바울처럼 예수를 만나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랬더니 이 유대인들이 그들을 핍박하고 그들을 심지어는 죽이는 이런 일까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지 않으려고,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죽지 않으려고 산으로 도망가고 굴로 피하고 숨어서 지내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 그러면서도 끊임없이 끊임없이 배교의 유혹을 받는 거예요. 야, 니네 그렇게 살 바에는 차라리 버리고 예수를 버리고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처럼 우리 옛날 그 유대교 어? 어, 신앙을 가지고 살아라. 자꾸 배교를 유혹하는 거예요. 안 그러면은 고통스럽고 굶어야 되고 숨어 지내야 되고 토굴이나 이런 데 처박혀서 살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런 삶을 살 바에는 나와라. 예수를 버리고 나와라. 라고 유혹을 받고 있는 유대 기독교인들을 향해서 히브리서 기자가 야, 절대로 예수를 포기하면 안 돼. 예수를 버리면 안 돼. 그 유대교는 에? 그것은 가짜야. 진짜는 오직 예수밖에 없어. 그 얘기를 하는 게 히브리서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대 기독교인들에게 지금 히브리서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예수를 이렇게도 설명하고 저렇게도 설명하고 유대인들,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그 모든 율법과 그런 성전 신학에 비추어서 예수를 재해석해주고 예수를 붙들으라고 설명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십이 장에서 이렇게 말해요. 일 절로 삼 절에 보니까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이렇게 말을 해요. 이렇게. 그러니까 당장 눈앞에 닥치는 그 고난과 시련과 환난과 역경과 예수를 믿음으로 인해서 받는 그 핍박과 그 불이익을, 그걸 벗어버리고 싶어가지고 예수를 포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수많은 허다한 증인들이 예수를 붙들고 살기 위해서 그렇게 살았으니까 너희도 예수를 붙들고 살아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그 예수를 포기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두 가지 예를 들어줘요. 이게 십이 장 십육 절부터 나옵니다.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십이, 십오 절부터 제가 한번 읽어봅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그랬다고 그랬어요. 이 쓴뿌리, 쓴뿌리는 우리 안에 무슨 옛날부터 있었던 치유되지 않은 그런 뭐 악한, 예? 예, 과거의 어떤 고통스러운 경험, 이게 쓴뿌리가 아니에요. 우리 한국 교회는 이 성경을 이상하게 해석해가지고 뭐 내 안에 쓴뿌리가 있는데 이 쓴뿌리를 치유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설교하는데, 그거는 예? 성경을 엉터리같이 설교하는 거예요. 이건 히브리서에서 이미 충분히 설명했기 때문에 예, 홈페이지 들어가서 히브리서 그 부분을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요 쓴뿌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자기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망각해버리고 스스로, 스스로 자기의 어떤 행위, 인간적인 행위를 통해서 복을 갈구하는 행위를 쓴뿌리라 이렇게 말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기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줄도 모르고 은혜 받은 자인 줄도 모르고 그 은혜를 까맣게 잊어버리고 세상에 나가서 자기의 힘과 노력과 자기의 행위로 자기의 평안과 기쁨을 추구하는 그런 삶, 그런 삶을 살지 말아라. 살지 말아라. 그러면서 두 가지 예를 들어주는데, 첫째로 십육 절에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이렇게 말해요. 두 명을 소개하고 있어요. 하나는 음행하는 자, 또 하나는 에서와 같이 장자의 명분을 팔아버린 망령된 자같이 하지 말아라 이 말이에요. 자기가 은혜 받은 줄을 모르고 자기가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되어서 지금 선택받은 사람인 줄도 모르고 막 이, 이, 이 음행하는 자처럼 살지 말아라 이렇게 말해요. 이 음행한다 이 말은 어, 원어로 살펴보면 이게 포르노스라고 이렇게 말해요. 포르노. 우리가 흔히 지금 말하는 포르노, 포르노 영어로 이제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 예? 그 음란한 행위를 하는 것을 포르노라고 이렇게 이제 부르는데, 이게 이제 장사한다, 판다, 어, 이 페르네미라는 말에서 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 음행한다 이 말은 자기의 만족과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 몸을 파는 행위를 말하는 거예요. 이게 포르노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음행, 간음 이런 표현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것은 단순히 남녀간에 그저 그 지저분한 그런 에, 에, 성적인 부도덕한 일을 에, 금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것은 자기 쾌락과 자기 만족과 자기 유익을 위해서 자기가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인지도 모르고 그것도 망각해버리고 자기, 자기를 팔아서 자기 즐거움을 채우는 사람, 이게 음행하는 자란 말이에요. 성경은 그것을 굉장히 하나님이 뭐라고 그래요? 응? 그것을, 그것을 음행, 간음, 하나님이 아닌 엉뚱한 것을 섬기는 그런 행위를 이렇게 음행하는 자라고 표현을 한다고 그랬죠. 두 번째가 뭐냐면 바로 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창세기 이십오 장에 에서가 장자권을 팔아먹은 이 이야기를 갖다 쓰고 있는 거예요. 에서가 지금 장자권을 팔아먹었다 지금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그가 지금 뭐라고 말을 하냐면 십칠 절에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린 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자기의 장자권이 정말 팥죽과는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것이었다는 것을 이제 깨닫고 후회해도 소용이 없는 인생이 되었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런데 그 오늘 본문에서 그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다라고 말할 때 그 장자의 명분이라는 말이 에, 히브리서에서는 망령된 자 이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어, 망령된 자. 이 망령된 자, 이, 이 말은 베벨로스라는 말, 말인데 성전 문지방을 넘지 못하는 자, 이런 의미예요. 성전 출입이 금지된 자. 그러니까 이미 이 에서는 어머니 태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의 버림받은 자로 표현이 되고 있잖아요. 야곱은 선택받은 자. 그러니까 어, 이 에서는 성전의 문지방을 넘지 못하는 그런 자가 된 거예요. 그래서 어, 그가 이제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못한 삶을 사는 인생으로 그렇게 표현이 되는 것이죠. 이제 이게 나중에 뒤에 가서 이제 야곱이 에서로 변장해가지고 어? 그 에서의 옷을 입고 그리고 털을 뒤집어 쓰고 아버지에게 가가지고 자기가 마치 에서인 것처럼 축복을 받아내잖아요. 이건 뒤에 가서 한 번 더 설명을 하겠습니다만, 이게 지금 야곱, 야곱이 하나님의 은혜로 어떻게 사는가를 에, 보여주는 겁니다. 이 나이 든 아버지가 별미를 먹고 싶어가지고 어, 자식들한테 별미를 해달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에서가 얼른 들로 나가서 사냥을 해옵니다. 그 틈에 어머니 리브가는 얼른 응? 아버지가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어가지고 그거를 야곱 손에 들려서 어, 이삭에게 들여보냅니다. 그리고는 어, 이사, 이삭이 혹시나 응? 어, 이 야곱을 축복 안 해줄까봐 야곱에게 형 에서의 옷을 입혀요. 그리고 염소의 털을 뒤집어 쓰게 하고서 어, 아버지 앞에 나가게 한단 말이죠.
그래서 어, 형의 옷을, 장자의 옷을 입고 어, 염소의 에, 이, 이 염, 염소를 죽여서 그 털을 뒤집어 쓰고 나가는 그 행위가 뭐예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가는 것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는 성도가 어떻게 장자의 복을 받는가, 그걸 지금 말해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곧 성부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별미, 성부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서 찾으시는 별미는 뭐예요? 우리의 행위가 아니에요. 오로지 믿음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받으실 수 있는 진짜 유일한 별미는 믿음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믿음을 우리는 어떻게 얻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 피 흘려 죽으심으로 믿음을 얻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믿음 갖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데, 그 우리가 믿음 갖고 하나님 앞에 나갔다는 말은, 나간다는 말은 다시 말하면 무슨 얘기예요? 예수님의 피를 뒤집어 쓰고 나갔다는 거예요. 장자이신 예수님의 옷을 입고 장자이신 예수님의 그 피를 뒤집어 쓰고 하나님 앞에 나갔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장자의 축복을 다 받아내는 거예요. 지금 이 그림인 거예요. 어, 이 그림. 그러니까 우리의 힘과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행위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을 만족시킬 별미를 만들어낼 수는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별미는 오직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시고 그 아들의 피를 뒤집어 쓰고 어, 나오는 그 믿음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요한계시록에서는 그 어린 양의 피에 빨아낸 옷을 입는 것으로 이 행위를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어머니가 나에게 만들어준 옷, 내가 만든 옷이 아니에요. 어머니가 형의 옷을 나에게 대신 입혔잖아요. 성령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을 나에게 덧입혀가지고 그리스도의 피를 뒤집어 쓰고, 그래서 어린 양의 피에 빨아낸 그 옷을 입고 나가는, 그래야 하나님의 장자의 복을 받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지금 바로 그 놀라운 구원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구원의 은혜조차도 이미 어머니 뱃속에서 선택이 되어 있는 거잖아요. 에서는 버려짐을 당하고 야곱은 선택돼 가지고 장자의 축복을 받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히브리서 기자가 오늘 이 창세기 이십오 장의 이 사건을 가지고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오직 성도가 이 땅을 살아, 이 땅을 살 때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는 길은 뭐밖에 없다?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버리면 안 된다. 포기하면 안 된다. 지금 고통스럽고 힘들고 먹고 살기 어렵다고 세상으로 나가서, 예수를 버리고 세상으로 나가서 우리의 그 노력과 행위로 우리가 이렇게 만족을 할 수 있는 게 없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를 뒤집어 쓰고 그 피를 뒤집어 쓰고 그 옷을 입고 나가야만 하나님의 장자의 복을 받는 것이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우리의 행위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오직, 오직 우리는 무엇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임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형한테 들통날까봐, 아버지한테 들통날까봐 어, 저 바닷 나람으로 도망을 치잖아요. 도망을 쳐서 거기서 어, 이제 에, 수십 년의 세월을 지내면서, 그러면서 한 삼십여 년 세월을 지내면서 두 아내도 얻고 자식들도 열두 명 얻고 많은 재산을 불려가지고 집으로 돌아와요. 집으로 돌아오는데 나중에 그 재산은 어떻게 돼요? 다 탈탈 털리잖아요. 자기 힘으로 얻었던 그 모든 것을 다 탈탈 털리고, 그리고 자기는 어떻게 돼요? 환도뼈가 부러져가지고 고향으로 돌아간단 말이에요. 환도뼈가 부러져서. 그 남자에게 이 히브리어로 이 환도뼈는요, 남자의 그 씨앗을 의미해요. 남자의 씨앗. 이것은 남자의 그 씨가 생산되는 곳이라는 의미예요. 그게 부러졌어요. 그러니까 어, 야곱은 이제 그 남자의 그 씨가 자기 후손이 죽어서 사는 사람이 된 거예요. 그래서 환도뼈가 부러졌다는 것은 그 남자의 씨, 그 씨가 죽어서 사는 존재가 됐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남자의 씨, 남자의 씨가 죽는데 누가 죽습니까? 예수가 죽잖아요. 그 예수가 죽음으로 사는 게 이스라엘이라고 지금 성경이 말을 하는 거예요. 자기 힘으로 모았던 그 모든 것을 다 탈탈 털리고 환도뼈가 부러져서 결국 모든 게 빈손으로 하나님 고향으로 돌아간 그 야곱의 모습이, 그걸 하나님이 이스라엘이라고 이름을 바꿔주잖아요. 그게 무엇을 말하는 것이라고요? 자기 힘으로, 자기 노력으로, 자기 행위로 얻었던 모든 것은 탈탈 털리고 그 남자의 씨가 후손이 죽어서 결국 그것으로 사는 존재, 그렇게 사는 존재, 그게 이스라엘이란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게 은혜 받은 백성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백성이라면 이제 우리는 간음하는 자가 돼서는 안 돼요. 세상 것을 기울이는 자가 돼서는 안 돼요. 기웃거리는 자가 돼서는 안 돼요. 이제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뭔가 애써서 노력해서 얻어서 사는 존재가 아니에요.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로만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세상을 기웃거리고 세상 것으로 나를 만족시키고 세상 것에 가지고 나를 기쁘게 하려는 삶을 몸부림치면 안 돼요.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고 그분의 예, 예, 피를 뒤집어 쓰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장자의 복을 우리에게 덧입혀 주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놀라운 영적인 이 어마어마한 영적인 진리를 오늘 배웠으니 이제는 앞으로 영적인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적인 삶이 아니라 진짜 이스라엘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 그런 자로 이 땅을 살아가서 하나님의 복을 충만히 누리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